안녕하세요. 슬통의 이삭입니다. 한 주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또 두 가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첫 번째는 요즘에 제가 구글 Colab에서 R 사용하는 거, 환경 설정하는 거를 조금 알아봤었잖아요. 그거를 하다가 보니까 요즘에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RTorch가 나왔다고 하고, 그 다음에 RTorch에서도 GPU를 지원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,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는 구글 Colab에서 우리가 GPU 끌어다가 무료로 쓸 수 있는 게 구글 Colab의 장점이고, R 코드를 구글 Colab에서 돌릴 수 있다는 거는 GPU가 딸린 컴퓨터로 RTorch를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좀 이것저것 testing 해본 결과 저의 결론은 구글 Colab GPU 달아서 RTorch 사용 가능하다. 네, 이게 첫 번째 저의 이번 주 소식입니다. 네, 그래서 조만간 곧 어떻게 설정을 해서 돌릴 수 있는지 그거를 알려드리고, 제가 Torch, 그러니까 PyTorch를 조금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. 저랑 같이. 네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문서 자동화 수업을 요즘에 이제 좀 열심히 찍고 있는데, 거기서 이제 그 수업 제목이 R을 사용한 문서 자동화가 아니라 사실은 R과 파이썬을 사용한 문서 자동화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어제인가 그젠가 그 R 코드를 문서에 넣어서 이제 돌리는 방법, RMD 파일에 R 코드 넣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고, 이번 주에는 이제 파이썬 코드를 어떻게 넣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조만간 또 올라올 게 뭐냐면 파이썬 언어를 사용을 하기 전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뭐 파이썬 설치가 뭐 별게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는데, 사실 한국에서 보통 tutorial 시작할 때 그냥 R 제가 tutorial 시작하는 것처럼 그냥 R 홈페이지 가가지고 R 다운받고 RStudio 설치하고 이렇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제 Miniconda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, Miniconda라는 프로그램은 뭐냐면 파이썬의 패키지 관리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 Miniconda 안에서 파이썬이 들어 있어요. 같이 Miniconda라는 프로그램 안에 파이썬이 딸려오는데, 그 Miniconda를 사용을 해서 파이썬 코딩 환경을 설치하는 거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이유는 뭐냐면, 그러니까 R Markdown 파일에다가 파이썬을 코드를 넣을 때 이제 Reticulate이라는, Articulate이라는 맞나요? 나 까먹었네 이름을.
네, 이 reticulate이라는 요거 이 R interface to Python이라고 써있죠. 그래서 이 reticulate이라는 홈 패키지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파이썬 코드를 넣는데 R에다가는 결국에는 이 reticulate이 Miniconda라는 프로그램을 끌어다가 사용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R에서 파이썬을 사용을 하려면 Miniconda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가상 환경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어야지 아, 지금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이해가 가서 네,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굳이 파이썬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그게 이제 결국엔 두 번째고 세 번째는 통계 강의 좀 미뤄놓고 있는데 결국에는 또 제 채널 이름이 슬기로운 통계 생활이잖아요. 저는 통계 강의 꼭 계속 계속 찍을 예정이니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세요. 네. <laughs> 네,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일단 소식 전해드리고자 이거 찍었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잡소리 하면 뭐 R 배워야 되냐 굳이 파이썬 하는데 이런 말 있고, 또 뭐 파이썬 배워야 되냐 나 이제 R 잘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사실 뭐 언어라는 게 뭐 결국에는 막 뭔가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하나의 툴이잖아요. 우리의 사고를 표현해내는 어떤 도구로서 이제 툴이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에는 R이건 파이썬이건 그다음에 뭐 결국에 R Markdown이라는 거를 배우게 되면 그 front end 쪽에서 사용하는 뭐 자바스크립트나 아니면 HTML, CSS 이런 거 재밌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막 공부도 결국엔 하시게 될 거라서 네, 이렇게 두 개의 특히나 이제 되게 메이저 언어 두 개잖아요. 그리고 각각의 장점이 있는데 그 두 개의 언어를 다 안다고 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파이썬 강의가 아마 저는 제 나름대로 할 텐데 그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 주 또 행복하고 건강하고 잘 지내시다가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